여러분, 지금 금값이 고점일까요? 아니면 단순한 착시일까요? 특히 국내 금값에 붙는 오 퍼센트 프리미엄이 중요한 힌트를 줍니다. 국내 금 가격은 단순히 국제 시세만 반영되는 게 아닙니다. 여기에 원달러 환율과 국내 수급 상황이 더해집니다. 그래서 국제 시세보다 국내 금값이 오 퍼센트 이상 비싸질 때가 있는데 이걸 프리미엄 구간이라고 부릅니다. 그렇다면 이 프리미엄 오 퍼센트는 어떤 의미일까요? 과거 데이터를 보면 프리미엄이 과도하게 붙은 시점에서는 단기 조정이 자주 나타났습니다. 즉, 국내 금값이 해외보다 오 퍼센트 이상 비싸다면 그때는 오히려 매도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프리미엄이 사라지거나 해외 시세와 비슷해지면 매수 기회로 볼 수 있는 거죠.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 당시 공포가 극에 달했을 때 국내 금값은 해외보다 훨씬 비싸게 거래됐습니다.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조정이 왔죠. 하지만 공포가 가라앉고 정부가 유동성을 풀자 다시 급등했습니다. 정리하면 금 투자에서 중요한 건 단순히 비싸다, 싸다가 아닙니다. 국내 프리미엄이 오 퍼센트를 넘어서는 순간이 매도 신호, 프리미엄이 줄어드는 순간이 매수 신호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여러분은 지금 금이 고점이라고 보시나요? 아니면 착시라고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